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여기 장소 소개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여기는 하남에 있는 문화예술회관 소극장 아랑홀이고요. 그다음에 저는 여기 배너에 있는 반쪽 날개로 날아간 새의 연출이고 각색입니다.
이 연극을 준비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글쎄요, 지금 잊혀져가는 역사에 대해서 다시 새롭게 재조명되고, 또 지금 일제강점기 시대의 가장 큰 피해자는 여성 성노예 피해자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 아직까지 진정성 있는 사과를 듣지 못했고, 또 지금 현재 살아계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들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과와 또 그 보상을 일본에서 해주기를 원하는 의미고, 또 우리가 역사 인식이 좀 왜곡되어진 부분들이 많고, 또 이거는 당연히 그 성노예 피해자들에 대한 우리가 인식을 올바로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 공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2025년 경기예술활동지원 모든 예술 30일 선정작으로 당첨되셨습니다.
예, 예.
광복 80주년 기념작이신데 이 부분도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매년 그 하남하고 경기도 재단에서, 문화재단에서 여기 보시면은 모든 예술 30일 선정작을 선정을 해요. 거기에 저희가 지원을 했고, 거기에서 많은 그 지원 그 단체 중에서 저희가 선정이 된 거죠. 예.
이 작품을 준비하시면서 특별히 그 역사에 뭐 저희들이 기억을 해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고, 또 저희들이 먼 나라 이웃 나라이지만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이 부분이 정치적으로나 민족의 어떤 정신에 있어서 꼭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.
예. 네.
이 부분을 연극으로 만드시는 과정에서 좀 느끼셨던, 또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것이 어떤 게 있으셨는지.
네, 제가 사실은 뭐 그렇게 역사관이 깊고 역사에 대한 지식이 많고 그렇진 않은데, 여성이잖아요. 같은 여성. 여성이라는 점에 초점을 맞추었고, 또 여성이 이렇게 성노예 거기에 대한 피해를 받는 거에 대해서 저희 배우들과 모든 스태프들이 이 과정을 준비해 나가면서 굉장히 분노도 많이 느꼈고, 또 새롭게, 아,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는 편하게 살고 있지만, 과거에 이 일제강점기 시대 때 그 위안부 할머니들이 엄청난 그 일본에 대해서 피해를 많이 받은 거에 대해서 새삼 느꼈고, 그리고 사실은 연습하는 와중에 많이 울었어요. 배우들도 많이 울었고 지금도 울고 있고요. 예. 그래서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잊혀져 가는 것 같은 느낌 또 그렇기 때문에 좀 웬만하면은 젊은 학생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역사를 잊지 않고 이거를 재반복되면 안 되고, 그래서 다시 저희가 올리게 되었습니다.
이 연극을 이렇게 보시러 오시는 관객분들과 또 이렇게 하남시민들, 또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저도 하남 시민이지만 작년에 대학로에서 이 작품을 공연을 했어요. 예, 공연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하남 시민이라서 하남에서 했으면 이 공연을 좀 올려서 많은 하남 시민들이 관객으로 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 나름대로의 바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고, 또 이 작품 아니더라도 다음에라도 또 역사에 대한 그 올바른 인식을 위해서 다른 또 작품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작품을 또 하남에서 또 다시 할 수도 있고, 앞으로도요. 그래서 많은 관객, 와주신, 어렵게 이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도 또 공연을 한다면 꼭 같이 참석하셔서 또 평도해 주시고, 그렇게 함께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